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명사구 개념을 알면 얼마나 독해가 조금 더 쉬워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직업이 영어 선생님이라서 그런지 매번 나오는 모의고사를 안 풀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지문은 2023년 10월달 고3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답률이 꽤나 높았고요. 다만 문제 유형이 굉장히 쉬웠는데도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금은 철학적인 내용이 나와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을 보시면 좀 복잡해 보이는데 우리가 배웠던 명사구 개념을 적용해 가지고 한번 색깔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a connection with ancestors가 있고 remote ones가 있죠. 그리고 또 보이는 명사구가 a wide angles philosophical view of life가 되겠습니다. 자, 명사구라는 것은 한정사 플러스 꾸며주는 말 플러스 핵심 명사, 그리고 핵심 명사 다음에 분사나 관계사나 전치사구나 뭐 to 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주는 문장 구조, 아주 기본적인 핵심 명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명사구 형태가 되겠습니다. 앞에 파란색으로 된 것은 아마 주절 부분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붉은 빛으로 만드는 것은 뭔가 이렇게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구로 이렇게 좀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보시면 a connection with, 자, connection 연결이죠. 누구와 연결? 아, 조상들과의 연결. 특히 뭐 remote. 또 한 번 더 반복해 줍니다. 영어가 굉장히 친절한 언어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이 이해가 안 될 것 같으면 독자들이 알아먹을 수 있게끔 계속 반복해 줍니다. 그래서 remote 뭐냐면 멀리 떨어져 있는 ones. 여기 ones는 앞에 나오는 ancestor가 되겠죠. 그래서 a connection with ancestor 한 덩어리가 보여야 되고 remote one도 보여야 됩니다. 자, 뒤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Is useful, 유용하단 말이에요. For, 뭐 하기에 유용하다? Getting, 얻는데 유용하대요. 뭘 얻냐면 핵심적인 명사는 view가 되겠죠. View 앞뒤로 이렇게 꾸며주는 말들이 있습니다. A wide angles, 넓은 앵글과 philosophical, 철학적인 관점. 그것도 뭔데? 자, 뭔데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또 설명해 주는 거죠. View, 무슨 관점? Of life. Life 앞에 아무것도 안 붙었죠.
뭔가 추상적인 life, 일반적인 인생이 되겠습니다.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넓은 앵글을 가지는 것과 철학적인 관점을 getting 얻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다음 문장이 굉장히 긴데 일단 명사구가 눈에 보이면 표시를 한번 해보는 습관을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한번 색깔칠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빨간색 혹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whereas라고 나오는 경우에는 뭐 절이 이렇게 나오니까 문장이 길어진다는 표시입니다. 뭐뭐 반면에 이랬죠. 뭐뭐 하는 반면에, 뭐뭐에 반해서 이렇게 될 겁니다. Whereas 다음번에 나오는 문장과 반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our immediate ancestor, immediate이라고 이야기하면 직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 소유격 한정사가 나오고 immediate 나오죠. 꾸며주는 말, 그 다음에 ancestor, 조상, 이런 식으로 한정사 꾸며주는 말, 명사가 눈에 확 보이셔야 됩니다. 우리의 직계 조상들은 자, 은을 붙인 이유는 주어부가 될 거니까 are notably, 자, be skilled at, 우리는 흔히 be good at이 잘 이해되는데 여기선 skilled at이 나오죠. 우리는 특히 익숙합니다. 무엇을 잘합니다. 뭘 잘하냐면 자, 도와주는 거, 우리를 도와주는 거, 뭐가 도와준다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바로 remote가 아니고 바로 위에 있는 직계 조상들의 경우에는 특히 우리를 뭘로 도와주냐면 the little pictures, little pictures라고 나오죠. Little pictures, 작은 그림들입니다. 자, 작은 그림들이라고 나오니까 또 뭔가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the little pictures 다음에 계속 비슷한 명사를 이야기함으로써 독자들에게 이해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Namely, 즉 the particular, 특히나 the trees. 아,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이야기할 때 나무를 보다 혹은 숲을 보다, 숲을 봐라, 나무를 봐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아, little trees, little pictures라는 게 the trees, 바로 나무를 이야기하는구나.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해 줍니다. 즉 말하자면 say, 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회사에서 a problem with a boss, 사장, 상사들과의 어떤 문제야 이런 식으로 say, 자, 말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주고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Our immediate ancestor 이런 명사구 그리고 the little pictures 뒤에 다른 명사를 이렇게 이야기해 줌으로써 명사구를 확장시켜 가지고 문장이 길어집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해 보면 우리의 직계 조상들은 특히나 우리를 도와주는데 뭘로? 자, 작은 그림으로 우리를 도와주는데 그게 뭐다? 나무고 그게 바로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보스, 상사들과의 문제들인 반면에 whereas가 붙었으니까 our remote ones, 우리의 저 먼 조상들은 are best, 최고입니다. 뭐 하는데? Seeing. 자, 눈으로 보는 것도 있고요. 머릿속으로 그리는 것도 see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보는 거, the big picture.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big picture가 되겠죠. 즉 뭐냐? 즉 뭐냐? The general, 일반적인 거. 자, 일반적인 게 뭔데? The first. 명사를 계속 반복해 줍니다. The general, the first. 자, 말하자면 뭔데? The meaning of our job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네가 일을 위해서, 너의 목표를 위해서, 너의 커리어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짜잔하게 너의 상사들과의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더 크게 보면은 the meaning of our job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도 the 한정사죠. Meaning 그리고 of our job 뒤에 전치사구가 붙은 문장 구조죠. 자, 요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직계조상과 우리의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선조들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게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기본 베이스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선조가 이야기하는 게 조금 더 인생을 폭넓게 좀 더 넓은 앵글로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도 보면 좀 복잡해 보이는데 한번 표시를 해 볼까요? 명사구를. 명사구를 표시하고 나면 좀 간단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as가 나왔죠. as가 무슨 뜻인지는 좀 이따가 살펴보고요. 자, 읽어봐야 아니까. As modern people. 자, 현대인들이 rush around. 자, 굉장히 분주하게 돌아다닙니다. Blowing small problem out of proportion. 자, blowing이라는 이야기는 혼자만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뒤에 같이 가야 됩니다. Blow something out of proportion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가 이렇게 부풀리다, 뭔가 이렇게 작은 것을 크게 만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작은 문제점을 이렇게 큰 것처럼 이렇게 부풀리고 따라서 contributing 야기시켰대요. 야기시키면서 뭘 어떻게 야기시키는데요?
그 작은 problem이, small problems가 a global anxiety epidemic. epidemic이라 그러면 만연하다, 퍼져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작은 problem이 자, a global anxiety, 그 세계적인 걱정거리로 만연하게 퍼져나가게끔 되어 있는 가운데 이런 의미가 되겠죠. As가 이렇게 뭐뭐 한 가운데, 뭐뭐 한 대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조상들의 spirit, 그 조상들 remote ancestors라고 그랬죠. 조상들의 그 영혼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뭘? A broader perspective. 자, 여기 한정사 a가 나오고 broader 넓은 인지 상태 perspective를 가지게 합니다. 자, 다시 뒤에서 설명해 주죠. 어떻게 할 수 있는 calm. 자, 차분하게 할 수 있는, 무엇을 차분하게 할 수 있는 the disquieted souls. 막 산만하게 퍼져 있는 우리의 영혼들을 calm하게 해줄 수 있는 broader 넓은 perspective 인지 상태를 가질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한정사가 나오고 꾸며주는 말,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구조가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y appreciate. Appreciate라고 이야기하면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감사하다도 알아야 되겠지만 고3 정도 되면 자, 이해하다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해할 겁니다. 얼마나 rapidly, 빨리, 그리고 often, 자주. 자, 뜬금없이 things가 나오면 어떤 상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얼마나 자주, 얼마나 빠르게 상황이 변화하는지를 이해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정확합니다. According to American anthropologist Richard Katz. 자, 미국의 고고학자, anthropologist라고 하면 고고학자니까 리차드 카츠에 따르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전치사 뒤에 명사구가 온 겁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Fijians라고 이야기하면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Fiji라는 지역의 사람들은 say that 이야기를 했대요. 자, from the ancestral viewpoint. 자, 조상들의 저 the가 한정사 그리고 형용사 viewpoint가 핵심 명사가 되겠죠. 그 조상들의 관점으로부터 자, whatever looks unfortunate. 자, Unfortunate, 불운하게 보이는 무엇이든 간에 may turn out, turn out이라 그러면 밝혀지다 이렇게 되겠죠. 자, 뭐뭐화 된다, 뭐뭐가 된다, 뭐뭐로 밝혀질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밝혀진다? To be fortunate. 자, 결국에는 after all, 결국에는 운 좋은 것으로 밝혀질 수도 있다고 누가 이야기한다? Fijian의 어떤 그 사람들이 조상의 관점으로부터 이야기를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What may seems to be a horrible outcome. 여기도 명사구가 눈에 보이네요. 한번 표시해 볼까요? 한정사, horrible이 형용사, outcome이 여기서는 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another light. Light가 빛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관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another light by the ancestors. 자, light 뒤에 by 전치사구가 나오는 확실한 명사구입니다. 그래서 what may seems to be, 자, 뭐뭐라고 보이는 것 이렇게 되겠죠. 뭐라고 보이는 a horrible outcome, 굉장히 끔찍한 결과로 보이는 것도 is seen, 뭐뭐로 여겨집니다. In another light, 다른 관점으로. 자, 어떤 관점? By the ancestor. 자, 조상들, 그 조상들에 의하면 다른 관점으로 여겨진다는 의미가 되겠죠. 똑같은 horrible outcome도 조상들의 관점으로는 다른 another light로 여겨진다, 보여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도 간단한 명사구가 들어 있습니다. The ancestors, it might be said, keep their heads when everyone around them is losing theirs. 자, 이렇게 이야기해서 관사 플러스 명사 혹은 소유격 플러스 명사도 명사구입니다. 자, 이 문장에서 it might be said를 문장 앞으로 빼버리면 좀 쉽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다. 해질 수도 있다. 뭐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다. 자, 조상들은 keep their heads. 그들의 머리를 keep 한다는 의미. 자, 우리가 하나의 머리라고 이야기하죠. 그 머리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환유라 그러는데, 자, 여기서 head라는 의미는, 자, keep their head라는 의미는 정신을 똑바로 차린다 이런 의미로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모든 사람들이, 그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is using theirs. 여기 theirs는 their heads가 되겠죠. 그들 머리를 losing 한다는 이야기는 뭐냐 그러면 정신없는 상태, 정신을 잃다, 어디에 한눈 팔리다, 걱정거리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의미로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뭔가 그들의 정신이 혼미할 때, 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때, 뭔가 딴 곳에 정신이 팔려져 있을 때 그 조상들은 keep their heads. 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명사구를 이용해서 고3 수능 모의고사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명사구, 한정사, 그리고 꾸며주는 말, 그리고 핵심 명사, 그리고 핵심 명사 뒤에서 또 설명해주는 말. 이 문장 구조를 알아야 독해가 쉬워지고 문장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